네, 안녕하십니까. 제 영상을 시청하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최근에는 제가 어떻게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리고 좀 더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려고 주제나 그런 것들 그리고 내용 부분들에 있어서 막 깊이 준비하고 막 그러기보다는요, 좀 더 가볍게 쉽게 접근하려고 그날그날 주제도 받고 바로 대답도 드리는 식으로 준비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양한 주제들에 대해서 그냥 질문을 올려주시거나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주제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실리프팅으로 뭐뭐 할 수 있냐 라는 얘기들이 되게 많아요. 실리프팅의 적용은 정말 얼굴의 어느 부분이든 다 적용할 수 있을 정도로 실의 종류가 너무 많이 나왔고, 그래서 다 쓸 수 있습니다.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부위가 실리프팅 위해서 이마 이쪽으로 올리는 이마거상 같은 거 올리는 거나 아니 코끝에 실을 넣어서 코끝에 올리는 이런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결과도 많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들어간 실은 그 자리에서 힘을 많이 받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두 부위는 전 사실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실리프팅의 가장 기본은 턱 라인을 잡아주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얼굴 부분에 있어서 처짐의 무게감을 그대로 끌어올려줄 수 있는 실의 가장 고정점의 효과는 이 볼과 처져 있는 팔자 쪽 이런 부분들을 당겨주게 되면 전체적으로 무게감이 위쪽으로 분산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훨씬 얼굴이 샤프해 보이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리프팅용 실을 이용하여 턱 라인을 교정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많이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실의 종류가 정말 많아졌어요. 회사도 많아지고 제품도 많아지고. 그렇지만 크게 봤을 때는 우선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실에 가시가 달린 실과 가시가 없는 실을 볼 수가 있게 되고요. 이렇게 얇은, 흔히 얘기하는 모노실이라고도 표현하는데, 그 실들은 직접적으로 당겨주진 않아요. 그 실들이 흡수되면서 진피층을 두툼하게 콜라겐을 형성해주면서 하기 때문에 피부가 매우 얇으신 분이라든지 잔주름이 많으신 분들에 있어서는 그런 가시가 없는 실이 좋고요. 무게감이 있으면서 무게 자체가 많이 떨어지신 분들한테는 가시가 달린 실을 추천해 드리는데, 이 가시가 달린 실이 회사마다 그리고 가시의 모양에 따라서 정말 종류마다 천차만별입니다. 가시의 모양도 다 다르고요. 가시가 달린 실 중에서도 또 가시 모양은 아니지만 다른 형태이긴 하지만 이 내부에서 녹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을 보통 1년을 보고요. 그게 좀 더 길게 오래가는 2, 3년 정도를 보는 그런 실들도 있고 안 녹는 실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류가 정말 다양합니다. 실을 넣었을 때 그 효과를 보는 건 좌우의 밸런스를 좀 보고 어디 부분을 끌어올릴 것인지를 계산을 한 다음에 어떤 방에서 어떻게 넣을 것이냐, 그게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면 마취를 할 수도 있고 그냥 깨어있는 상태에서 할 수도 있습니다. 실에 들어가야 될 부분에 국소적인 마취를 하게 되고요. 약간의 이런 길다란 cannula 같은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지나가는 길도 마취를 좀 해주는 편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실을 넣게 되고요. 실을 넣은 상태에서 이 끝부분을 잡아주게 되면 이 들어가 있는 실은 남아있는 상태에서 제가 집어넣었던 것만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런 상태로 실을 놓고 끝부분에 나와 있는 실을 다시 좀 당겨주게 되면 밸런스를 좀 조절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좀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되게 관심을 가지고 사실 안면거상보다는 실에 대한 수요가 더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에 대한 호기심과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오늘은 이제 영상이다 보니까 제 영상에서도 이렇게 실 보여드리려고 많이 해보긴 했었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내원하시거나 그러시면은 그런 실 같은 거 좀 보여달라고 그러시면은 제가 좀 보여드리면서 구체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전에 한번 이 실 가지고 제가 끊어보려고 막 잡아 당겨봤는데 굉장히 끊어지진 않더라고요. <laughs> 한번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요, 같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에 대한 관심 있으신 분들과 다음 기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